오늘은 여러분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이 고요함 속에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해 보면 어떨까요? 정화교회 이민철 목사입니다. 사순절 서른여덟 번째 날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빌라도 앞에 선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심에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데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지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일 차로 신문한 후에 사형을 결의합니다. 그리고 최종 결정을, 어, 사형 언도의 권한을 갖고 있는 빌라도에게 넘기거든요. 빌라도 역시 여러 가지 질문을 던졌지만 예수님은 이번에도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억울한 고소와 거짓 증언들에 대해 자신을 변호하고 또 무죄를 입증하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잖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당연한 일을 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침묵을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극적 반응이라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의 생명을 통해서 이루어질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기 위한 적극적인 순종의 태도였기 때문입니다. 빌라도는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군중의 압력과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을 고려해왔기 때문이죠. 빌라도의 태도는요, 인간의 두려움과 타협이 얼마나 진리를 왜곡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극단의 단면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보다는 세상의 압력에 굴복하거나 때로는 진리를 외면하는 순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침묵은요, 이 무관심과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더 가까이 초대하기 위한 선택과 시도였던 것이죠. 동시에 예수님의 침묵은 하나님께 대한 겸손과 무한한 신뢰의 표현이었던 것이죠. 그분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대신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자기 자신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도 억울한 상황이 생기거나 오해를 받을 때가 있죠. 스스로를 변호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그분의 뜻을 구하는 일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순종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사랑의 선택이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때로는 고난의 길일지라도 그 길 끝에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침묵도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침묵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배워갑니다. 하나님, 우리도 억울할 때가 있고 고난당할 때가 있고 정말 우리 스스로를 변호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그때 하나님, 우리가 그 마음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기도가 선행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그 신뢰 앞에 우리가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우리를 변호할 때 더 적극적으로 바르게 분명하게 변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힘도 지혜도 능력도 더해 주시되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전적인 신뢰를 보여드리고 또 나타내는, 표현하는 그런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